자, 오늘은 가성비 스마트워치 하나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알리에서 구입했고요. 모델은 요거예요. 요건데 제가 샀을 때는 이만 오천 원 정도에 이만 오천육백 원 정도 무료 배송으로 받았는데, 이게 비슷한 모델이 많아요. 가격도 막 천차만별이 이만 칠천 원짜리도 있고 이만 뭐 이천 원짜리도 보면은 이런 디자인이 비슷하게 해서 나오는 게 있어요. 저는 지금 이만 오천 원짜리 사봤고, 그 다음에 지금 앞으로 올 게 이만 이천 원짜리 하나 있는데 걔도 한번 나중에 오면 비교를 한번 해볼게요. 비슷한지. 화면은 똑같, 똑같아요. 보니까 똑같은데, 어, 정확하게 똑같은 모델인지는 몰라도 비슷해요. 얘 같은 경우는 원형 타입이고, 어, 뭐 선명도라든가 이런 거는 괜찮아요. 그냥 이 가격 되면은 충분해. 가운데를 메인으로 배경으로 위에 메뉴가 있고 좌측에 메뉴가 있고 우측에 메뉴가 있고 하단에 메뉴가 있어요. 그래서 설명서 굳이 안 봐도 딱 누르고 위에 거부터 먼저 봐요. 위에 거는 뭐 설정, 스톱워치 알림, 카운트다운, 메뉴 보기 명도, 뭐 진동 해제, 종료, 뭐 이런 대충 이런 것들. 오른쪽으로 밀면 돼요. 밝기, 요 밝기 조정하는 거고, 진동 해제할 거냐, 뭐 배터리 잔량, 라이트 기능도 있어요. 이렇게. 그다음에 이제 올리면은 메인으로죠. 메인에서 이제 왼쪽 가고, 왼쪽 가면은 뭐 각종 필요한 <clears throat> 측정할 수 있는 것들 나와요. 음악은 음악 플레이를 하면은 라디오라든가 이런 것들 바로 휴대폰에서 재생을 시켜줘요. 얘가 지금 하면은 동영상을 찍고 있기 때문에 동영상이 끊겨버리니까 하고, 그 다음에 카메라, 이거는 얘를 가지고 리모컨, 휴대 스마트폰 카메라를 켜놓고 얘로 리모컨으로 해서 사진 찍을 수 있어요. 그럴 때 쓰는 거. 그 다음에 날씨, 날씨 일주일 정도 날씨가 나오는데, 날씨는 뭐 약간 오차는 조금씩 있어요. 그냥 참고하시고. 이거는 뭐지? 아, 이거는 혈액, 산소 표시하는 건데 구십육, 구십육 이상 구십구 이하, 뭐 정상 범위라고 해요.
애플워치나 이런 데 있는 기능인데 어, 백 퍼센트 그냥 믿을 수는 없지만 그냥 참고 삼아. 그 다음에 이거 온도는 혈압 측정. 혈압 측정도 기계로 직접 비교를 다 해봤는데 비슷해요. 약간의 오차, 뭐 한 이, 삼 정도의 오차는 생기는데 혈압도 비슷하고 비슷하게 측정이 되더라고요. 운동하면서 측정을 해보고 또 그냥 그 안정을 취했을 때 측정을 해보고 하니까 차이가 나긴 나요. 오 킬로미터. 아, 이거는 이제 운동, 뭐 달리기, 자전거, 배드민턴, 농구 할 때 이제 켜놓고 운동 기록을 측정할 수 있는 거예요. 이거 심박수 측정. 심박수도 뭐 비슷하게 나옵니다. 이렇게 차고 하면은 심박수도 나오는데 참고 삼아 보시면 돼요. 참고 삼아. 정확하다고 볼 수는 없지만 수면 패턴, 수면 패턴, 깊은 잠, 얕은 잠, 뭐 안구 운동 뭐 어쩌고 나오는데 그런 거예요. 네, 칠 일 동안의 동향도 이렇게 볼 수가 있고, 하루에 몇 보를 걸었는지, 칼로리 소모, 거리, 걸음수 이런 게 쭉 나오네요. 게임이 있는데 게임은 그냥 패스할게요. 메뉴, 음, 위에 있던 메뉴를 여기서 확인할 수 있는 거고, 호흡 훈련, 음, 뭐 숨 들어 마시고 내쉬고 하는 거 따라하는 겁니다. 음악 다 들어왔죠? 이렇게. 그럼 메인으로 나가면 되고, 올리시면 이제 뭐 문자 온 것들, 카톡 온 것들 다 뜹니다. 대신 단점이 뭐냐면 이제 알림이 왔을 때, 이 상태에서 알림이 왔을 때 진동만 오게 되고 화면에 바로 뜨지가 않아요. 활성화가 안 돼요. 그게 이제 조금 단, 아쉬운 점이긴 한데, 대신 이제 배터리를 좀 절약할 수 있다는 거, 그런 게 있을 수 있고, 어, 알림이 오면은 바로 휴대폰 안 꺼내고 화면이 바로 탁 뜨면은 화-, 확인할 수 있어서 좋긴 한데, 그래요. 그리고 이제 꺼져 있을 때도 이렇게 들어 올림 기능이 있어서 꺼져 있다가도 나중에 이렇게 움직이면은, 어, 이렇게 들어 올리면은 이렇게 켜져요. 켜지는 시간은 오 초부터 십 초 뭐 이렇게 설정하시면 돼요. 그 다음에 이쪽에 이제 우-, 메인에서 우측 가면은 오늘 보폭, 걸음수, 수면, 운동 뭐 이런 것들 나오고, 또 한 번 더 넘기면 혈압, 심박수, 산소 포화도 뭐 이런 거 나오고, 날씨 정보 나오고, 촬영, 음악 제어, 호흡 훈련, 여기까지 좀 자주 쓰는 것들만 또 빼놓은 것 같아요. 우측에다가 이런 식으로 이렇게 됐죠? 이렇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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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게 다예요. 그 다음에 아까 그 오, 명도, 이 명도 아니고 설정, 카운트다운 됐습니다. 요 정도고 나머지는 어플에서 다핏, 다핏이라고 D A F I T 다핏 어플에서 또 설정할 수 있는 게 있어요. 배경화면 바꾸는 거든 그런 것들. 그 다음에 화면을 꾹 누르고 있으면 이제 화면 기본으로 설정되어 있는 이제 화면을 바꿨어요. 배경화면 이런 식으로. 이런 식으로. 어, 기본적으로 몇 가지가 들어있나 볼까요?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, 여섯 개. 요거는 그 모바일에서 어플에서 배경화면을 자기 사진을 넣어서 만들 수 있어요. 편집할 수 있는 그 배경화면이 하나 있어요. 하나 그게 지원이 되고, 어, 그 다음에 제일 마지막 거. 제일 마지막, 요거는 이제 모바일에서, 모바일 어플에서 더 많은 그 페이스 디자인을 하나 다운로드해서 뭐 한 열 몇 가지 있는 것 같아요. 그 중에서 하나 원하는 거 다운받아서 바꿀 수가 있어요. 이런 식으로. 요거 이제 여기 심박수 이런 거는 그냥 기본적으로 이렇게 그냥 계속 이렇게 떠 있는 거예요. 얘가 움직이진 않아요. 움직이진 않고 백팔십, 육십 이거는 원래 그냥 이렇게 있는 거 디스플레이. 그다음에 밑에 심박수가 측정할 때마다 얘만 바뀌고 시간 바뀌고, 그다음에 칼로리, 걸음수, 어, 걷는 오늘 몇 킬로 걸었는지 표시되고 위에 날짜 이렇게 보시면 돼요. 요거는 뭐 근데 그러니까 이만 오천 원짜리 치고는 괜찮은 것 같아요. 막 쓰기에는. 학생들, 초등학생들이나 중학생들 뭐 이렇게 잠깐 고장, 고장도 뭐 잘 나지는 않을 것 같은데 기스 같은 경우는 쉽게 날 수 있습니다. 이게 그냥 유리도 아니고 그냥 플라스틱 같은 유리이기 때문에 기스는 날 수 있어요. 하여튼 나중에 이제 이만 이천 원짜리가 비슷한 게 좀 있으면 오는데 나중에 그것도 한번 비교해 볼게요. 똑같은지. 그래서 가격은 거의 비슷비슷하기 때문에 그 중에서 좀 저렴한 걸 골라서 요런 걸 사셔도 괜찮은 것 같아요.